지금 사실 지금 레고킹이 저를 찾았는데, 어, 뭐야 이거? 대박. 이분도 뭐 이거 이러면 어떻게 정지해야 되는데? 뭐가? 아, 아 에러. 오, 와우, 에러 에러. 우와. 어휴, 에러가 너무 심한데? 어휴, 아야. 어, 에러나. 에러가 지금 너무 심해서, 어우, 어지러워. 이번에 과녁이라는 거 웹 나왔다 해서 그거 오늘 사실 게임하려고 왔는데, 어, 계곡의 수련이네. 잘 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기 안 했나봐요. 비트. 아우, 에러. 여러분도 지금 에러가 많이 심하실 텐데, 오, 에러가 심하긴 하네. 근데 먹어야 돼. 이거 농사 망가지면 안 되니까 일단 피해줄게요. 아이고. 저 주민은 뭐 하는 건지. 주민씨? 왜 저한테, 왜 여기 계십니까? 바닥에, 어? 주민? 아, 여기도 지금 막, 아, 안녕하세요. 뭐지, 뭐지? 여기고인가? 도축업자가? 팡아, 왜 떨어졌어? 나왔어. 그치? 언니랑 있을 거야? 언니인지 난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랑 있자. 있고 싶다면. 뭐야, 여기 동굴이야? 뭐야? 이제는 멋진데 여기?
오. 오, 이번에 과녁이라는 블록이 업그레이드 됐다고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그 유성님의 그 과녁 영상 봤는데 그거 너무 제가 사실 화살 쏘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활쏘기를 해서 오늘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뭐야? 싫은 애들? 뭐야? 어두운 곳에 가야 되나? 내가 왜? 설탕은 왜? 어? 여긴가? 여기다. 음. 네, 우와, 이거 뭐야? 완전 신기한데 이거? 우와, 벗겨진 진홍색 돌기. 이번에, 오, 이번에는 네더가 맵이 엄청나게 개발됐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아니요. 됐다. 없어도 되고. 일단 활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성님이 하신 그거를 해봐야겠어. 아이고야, 깜짝아. 오, 그럼 육십이네요. 저희 지금 한 시간째 하고 있거든요. 좀 될까? 제가 아직 근데 command에 대해 잘 몰라서. 어? 여기 아닌데? 여기 있죠. 에야 설탕아. 설탕이 좀 불었어요.
오, 됐다. 오, 진짜 되네? 신기해. 오십팔. 지금 아이템 배치가 좀 달라져서 좀 많이 좀 어렵네요. 이... 어휴. 어, 됐네. 바로 되는구나. 이렇게 들렸다. 그리고 이번에 삐삐도 들어가고 세상이 너무 예쁘고, 지금 제가 아무 움직임이 없는 이유는 세상이를 만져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좀 더 멀리 가봐야겠는데? 내 중국어도 배워야 되는구나. 어, 됐다. 차민아! 내 월드에 한번 들어와 볼래?
뭐라고?
내 맵에 한번 들어와 볼래?
왜?
내가
근데 내 여기 내 거 들어왔을 때 나 찾았어?
응.
어디 있었어?
마을에 있었는데.
나.
마을에, 마을에 어떤 구멍 파고 있었잖아.
응. 내가 뭐 입고 있는지 봤어?
아니, 너 안 봤는데.
아, 안 봤어? 봐라. 이런 거 다 만들었다.
뭐, 알아. 업그레이드.
인챈트해서.
잘했어. 난 지금 화살 과녁 연습하고 있어. 아, 안 되네. 이건 좀 어렵네요. 안 돼. 이것만 쓰고. 그럼 육십오가 되겠네요. 됐다. 왜 안 맞는 거야? 유성님 활을 참 잘 쏘시더라고요. 이큰 일대도. 에휴, 얼마나 많이 쌓는지 볼까요? 별로 안 쌓는 것 같은데? 아, 이게 강도에 따라 다르다 했는데 진짜네요. 아, 이게 오, 가긴 간다. 보이세요, 여러분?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 여기 가면 이제 되는 거야. 아, 오케이. 여기 완벽히 되는 거고. 오케이. 와, 이거 신기하다. 아, 이 맵도 오랜만인데? 요즘 전 배드워즈 하느라 바쁘죠? 요즘 마인크래프트를 별로 안 하고 배드워즈나 했어요. 마인크래프트는 일, 어제가 내일 같이 일요일이 나와가지고 했지. 어, 뭐야, 나 죽을 것 같은데? 어, 살았어. 와, 딱 여기에. 아, 딱 물에 그래도 걸쳤네요. 신기한데? 이 유리집. 여기 보통 영상 끝낼 때 오는데 오늘 오랜만에. 자, 저긴 앵무새들 있는 곳이죠. 사실 제가 저기 동물원 있는 데를 일단은 좀 없애서 좀 깔끔하게 하고 싶은데 <clears throat> 앵무새 갖고 걱정이 돼서 못하겠어요. 안녕 얘들아. 어쨌든 오늘은 한번 이 과녁 한번 해보려고 한 거예요. 세탕아? 세탕아? 내려오렴? 세탕이 가요? 사람한테 너무 좋아해서 다행이에요. 한번 네더 한번 들어볼까요? 지금 네더가 엄청나게 발전됐다고 하는데 아직 안 들어가 봤거든요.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 궁금하기도 하네요. 많이 바뀌었겠죠? 다음엔 각별님 저것도만 만들어보겠어요. 이 다음에 완전 완전한 연구실 만들어가지고 해봐야지 뭐.
갑시다. 어, 칠십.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이 지금 흰 가루 보이세요? 가루인지 연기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뭐가 날아다니고요. 여기 어디야? 뭐야, 이거 어떻게 나가야 돼? 우와, 이게 뭐야? 우와, 멋진데? 지도가, 아야, 아프다고, 아야. 이게 요즘 두 달밖에 안 되는데 자꾸 사람 물어요. 에휴, 빼야지, 녀석. 놀이터 쓰고 있어. 에휴. 안 보이네, 그냥. 이거를 유리로 표시를 해놓을까? 에메랄드, 오케이. 음, 여기 말고 여기로 가볼게요. 우와, 멋진데? 여러분, 이거 뭐예요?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완전 멋지다. 와, 진짜 멋지다. 우와. 근데 무섭게 생겼긴 했다. 도착했네. 근데 이 연기가 뭘까요? 아이고야. 아유, 이게 자꾸 사람한테 오려고 하는데 앵커 해버려가지고. 자석석? 네더라이트 블록.
뭐지? 일단 집 근처로 가가지고 일단 입구 근처로 가가지고 좀 테스트를 해야겠어요. 길을 일단 편하게 바로 집으로 갈 수 있도록. 예쁘니? 우리 새? 이게 혹시 연기인가? 더우니까 이게 이게 뭘까? 영혼의 모닥불 타나? 혹시 고기도 구워지나? 대형의 횃불 있는데 여기 지금 제 생각엔 뭐가 이게 그 성전? 그런데 지금 있는 거 사슬 뭐야 이거 사슬 완전 신기한데? 와 신기하다. 뭐가 또 있을까? 또 할까요? 여기심만 그 나가? 안돼 안돼 나가 나가 안돼 여기 들어오면 돼. 나가 있어. 술 칠십오. 너무 신기해서 이건 뭘까? 이거 담기는 데인가요? 안 돼요. 방금 터치는 새가 한 겁니다. 안 돼, 뭐야. 별거 아니네. 응, 별거 아닌지 모르겠지만. 우와. 두 개밖에 안 자라나요. 뭘까? 에휴, 이렇게 올라오고 싶었어? 나랑 있고 싶어, 그렇게? 응? 언니가 못 있게 해서 삐졌어? 이것도 혹시 타나?
안 타나? 뭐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아, 여기를 지금 영화 보시는 것 같아. 우와, 고기 구워져. 대박. <laughs> 아야, 자꾸 들어가고 싶어? 허락해줄게. 고기 한번 구워지는지 보자. 파란색 불에 불에 구운 구운. 미안해, 아까. 너 이제 그만 들어가. 응? 여기 있어. 우와, 돼. 혹시 이것도 되, 이렇게 해도 되나? 이렇게 똑같은 데가 나오나? 되네? 우와. 우와, 신기한데? 아, 이제, 아, 더 이상 설치가 안 되는구나. 기본 거 빼고는. 여러분, <clears throat> 저희 새는 지금 제 팔에 있는 고무줄을 뜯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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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